오늘 저는 울산 남구에 재미있는 이름의 공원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헐수정공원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헐수정 이야기길 걸어가 볼까요?
임금님, 전국의 절을 다 뒤졌으나 스님이 계신 절이 한 곳도 없습니다.
뭐라, 듣기 싫다. 전국의 산을 뒤져서라도 모셔오도록 하여라.
신하들은 임금님의 불호령에 어쩔 수 없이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여보게들, 어디서 목탁 소리가 들리지 않는가? 잘 들어보게나.
맞네, 저기서 들리는 듯한데. 빨리 올라가 보세나. 아이코, 문둥병자 아닌가?
신하들은 제 몸에 몹쓸 병이 옮겨 붙을까봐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갔습니다. 임금님, 스님을 찾긴 찾았으나 문둥병자라.
어허, 어쩔 수 없구나. 스님이 없다고 하니 그분이라도 모셔오도록 하여라.
스님은 제사를 지내면서 피고름이 뚝뚝 떨어지는 손으로 제물들을 만지고는 그 손으로 임금과 신하들에게 음복하기를 권했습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스님, 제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이번 나라의 제사에 스님이 참여한 사실을 백성들에게 발설하지 말아 주십시오. 허허, 저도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문수보살이 이번 제사를 지냈다는 말은 입 밖에 내지 말아 주십시오.
스님은 이야기를 마치자마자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과인이 부도덕하여 스님이 문수보살의 화신임을 몰라보았구나.
잡힐 듯 말 듯 하면서도 끝내 따라잡을 수가 없었던 나머지 울산까지 따라온 임금님이 태화강에 도착하니 앞서가던 스님이 홀연히 그 자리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문수보살님, 문수보살님!
이때 길가에 한 동자승이 나타났습니다. 임금님이 오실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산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앞서가던 동자승도 얼마 가지 않아 자취를 감추어 버렸습니다.
여봐라, 동자승이 어디로 갔느냐?
저희들도 잘 모르겠습니다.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다.
하늘이 이미 나를 저버렸구나. 이제는 할 수 없구나. 이제는 할 수 없구나.